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Oh, I leave what's wrong, 'cause I've seen down ending the night. No point to resist, no other fight. From days to years, just passing by.
아, 목소리, 쉰 목소리 좋다는 분이 계셨는데, 미니수 작가님? <laughs> 쉰 목소리가 좋다고 그랬는데 저는 <laughs> 정말 마음에 안 들거든요. 원래 정말 낭낭한 목소리인데 이 성대가 맛이 갔어요. 아, 진짜 꿀성대였었는데 옛날에. 근데 뭐 모든 것이 맛이 간 게 <laughs> 꼭 안 좋은 게 아니죠. 올드한 게 꼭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그죠? 뭐 사진도 마찬가지죠. 나이가 들면서 좋아하는 사진 느낌도 달라지고, 그 뭐라 그럴까요? 텍스처라는 느낌? 밤밑에 작가님은 좀 연세가 있으신 것 같은데 굉장히 소니 느낌으로 찍으시는 것 같아요. 이 보여지는 것은 굉장히 고즈넉하고 아날로그적인데 조금 더 아날로그적으로 찍어보면 어떨까? 조금 더 처절하게. 지금 요런 느낌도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에 산이라든가 요 살며시 보이는 산이라든가 건물이 굉장히 좋고, 지금 구도 면에서도 이렇게 사선으로 안정되게 지금 그림자가 배치된 것이 굉장히 좋은 구도거든요, 이거는. 근데 밤밑에 작가님 느낌을 찾았으면 좋겠다. 밤밑에 작가님 같은 느낌이 뭔데? 이 동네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무언가가 있어요. 있으니까 계속 찍죠. 그렇다면 색감이라든가 표현, 텍스처, 명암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그게 아쉽고요. 이성욱 작가님 색감 참 좋네요. RX1R2. 배성호 작가님 샤먼. 벽을 찍은 건가요? 이게 보면은 여기에 낡은 녹슬은 창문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벽인가 봐요. 여기 지금 벽 자세히 보면 벽 갈라진 부분이 있어요. 신기하네요. 보정을 많이 했든지 분명히 벽 담인 것 같은데 멋진 작품이네요. 남의 작품이지만 녹슨 창문이 들어감으로써 배성호 작가님의 작품이 돼버렸죠. 소경철 작가님 안녕 가을. 아, 이게 뭔가요? 아, 소경철 작가님 동명이인인가 보죠? <laughs> 소 작가님의 작품이라고는 전혀 볼 수 없는 이렇게 힘 뺀 사진을 안녕 가을. 어떤 사진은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밋밋한 사진이라도 감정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다음 시간에 이거 어떻게 하면 구별할 수 있는지, 감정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이건 너무 길기 때문에 오늘은 짧게 여러분들 사진을 좀 보기 위해서 넘어가는데, 이 동명이인 소경철 작가님, 사진학개론에 다른 소경철 작가가 있으니까 그분 작품을 좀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진짜 <laughs> 다시 봐도 <laughs> 아, 때깔 좋네요. 이것들은 산이 아니야. 아, 이게 진짜 산이 아니군요. 바위군요, 바위. 아, 산같이 느껴지네요. 김원택 작가님, 가을 크게 숨을 내쉬어 본다. 요즘에 김원택 작가님하고 심태석 작가님이 굉장히 사진이 좋아졌는데, 이 사진은 예외네요. <laughs> 이거 보세요. 빛을 좋아하는 건 여전하군요. 무공이 많이 늘으셨다고 들었는데 요즘 무예를 일반인에게 좀처럼 선보이지 않으시네요. 아, 이 얘기는 말이죠. 이거 돌려까기인데 이거 은근히 매기는 거거든요. 세상에는 뜬 소문이 많죠. 제가 느꼈거든요. 김원택 작가님이 분명히 내공이 굉장히 세졌거든요. 옛날에는 뭐 걸레 빨고 이렇게 마룻바닥 정도 닦는 수준이었는데 요즘에는 뭐 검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했는데 이 사진은 지금 무공이 느껴지지 않아요. 아, 김원택 작가님이 왜 이러실까요? 바로 밑에 지금 박정호 님이 여기서 슬쩍 슬쩍 건드렸는데 여기 본인의 얼굴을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이름과 얼굴을 이렇게 공개하고 댓글을 달면 괜찮죠. 이건 현피 느낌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좀 날카로운 이미지를 올려놓은 거예요. 맞을까봐. 1년 전의 모습인데 굉장히 멋있네요. 이 사진하고 같은 사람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매눈, 김원택 작가님 매눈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무언가를 포착하려는 매눈. 근데 요 사진은 조금 매라기보단 좀 부엉이? 약간 후덕한 그냥 어떤 공인중개할 것 같은 <laughs> 동네 이 일 저 일 다 참견하는 뭐 그런 분인 것 같은데 요 사진은 굉장한 매눈을 가졌네요. 아, 보정, 이거 루미나인가요 혹시? <laughs> 이거 날씬하게 만든 건가요? 눈 크게 하고. 이성천 작가님 집으로 가는 길. 아, 정중앙에. 이거 어림없는 볼이었어요. 골키퍼 앞에 찼어요. 박상규 작가님, 김재구 작가님.
중근 조셉 유 작가님, 유 작가님 나무 터널 끝까지 가보고 싶은 158명이나 좋아요를 누른 이유가 뭔가요? 조정민 작가님 노트 8으로 아주 그냥 칼같이 선예도를 잡으셨고 구도 좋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좀 아쉬운 스마트폰 느낌이 나네요. 보정이 너무 들어갔나요? 김은민 작가님 야경, 아, 요거 멋있는데 아쉽네요. 아, 굉장히 좋은 걸 발견하셨는데 아쉽네요, 표현이. 이민수 작가님 새 카메라 루믹스를 사셨나요? 루믹스 제가 ambassador가 끝났기 때문에 <laughs> 이제 루믹스의 계절이 아닌데 요 딸이 딸 대신에 이민수 작가님이었으면 정말 재밌는 구도와 재밌는 표정, 정말 훌륭한 작품이 될 뻔했네요. 이 표정은 정말 100만 불짜리 표정이거든요. 여기에 이민수 작가님 얼굴만 딱 넣어 놓으면 엄청난 작품이죠. 김태균 작가님 새로운 멤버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감정이 있는 사진이 이런 사진이에요. 그냥 걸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선 감정이 느껴져요, 무슨. 그죠? 저 포즈 때문에 감정이 느껴져요. 신상규 작가님, 아, 이거는 코로나19 스마트폰 사진인 것 같은데, 아, 스마트폰 느낌 안 나죠? 창이 있는 건지 창 밖으로 찍은 건지 혹은 뭐 끌리는 이런 어떤 셔터 스피드도 있고요. 렌즈를 안 닦았든 하레이션 뭐 이 불이 들어오는 거든 여기 느낌이 굉장히 좋죠. 아, 심태석 작가님 나왔네요. 알파 6400인데 어떻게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바뀌는지. 심태석 작가님 무공이 굉장히 높아졌죠. 아, 세졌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카메라를 다루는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졌다라는 게 아니고 사진을 select하는 그 능력이 뛰어나졌다는 것인데, 옛날엔 버렸겠죠. 이렇게 흔들린 사진은. 잘 찍은 사진들만 select을 했었는데 이제 이 select하는 것이 달라졌다는 것은 사진을 보는 눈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사진을 보는 눈이 달라지지 않으면 기술이 아무리 달라져도 잘 찍을 수가 없죠. 뭐 좋은 걸 알아야 좋은 걸 찍죠.